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백학과 공작새가 무리지어서 서쪽에서 날아오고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백학과 공작새가 무리를 지어서 서쪽에서 날아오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 내용은 후진의 지통스님이라는 그러한 스님에 관한 내용이 사례가 되겠습니다. 후진의 지통스님은 봉상사람으로 지자대사께서 쓰신 정토의식을 한번 보시고는 뛸 듯이 기뻐하시며 그 뒤로부터 서쪽을 향해서는 더 이상 침도 뱉지 않으시고 서쪽을 등지고 앉지도 않았으며 지극정성 일심으로 염불해 오셨다 하는 겁니다. 이 지통스님은 지자대사께서 쓰신 정토의식을 본 이후로 뛸 듯이 기뻐하고 서쪽을 향해서 침도 뱉지 않고 서쪽을 등지고 앉지도 않았다 하는 그런 정성을 보이신 것입니다. 먼 뒷날 백학과 공작새가 무리를 지어서 서쪽에서 날아오는 모습을 보고 지통스님의 눈앞에서 또 연꽃이 피고 지는 것을 또 보시고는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백학과 공작은 정토의 경계요, 연꽃이 빛나는 모양은 내가 태어날 곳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연꽃이 빛나는 모양이라는 것은 바로 극락연지에 화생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백학과 공작은 정토의 경계요, 연꽃이 빛나는 모양은 내가 태어날 곳이다. 정토가 나타났다라고 말씀하시고는 곧바로 일어나시어 부처님께 예배하고 입멸 왕생하신 그러한 분이 바로 지통스님입니다. 이와 같은 지통스님의 시신을 다비하는 그러한 가운데 오색의 상스러운 구름이 불더미 위를 맴돌았고 사리가 온몸에 비늘처럼 얽혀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침을 뱉어도 반드시 서쪽을 피해서 뱉고 앉을 때에는 반드시 서쪽을 향했다고 하셨는데 정성이 이와 같으면 우리들이 무슨 일인들 하지 못하겠는가, 이루지 못하겠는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지자대사께서는 태어나면서부터 서쪽을 향해 가부좌를 하고 앉았으며 그 밖의 서방을 닦은 여러 성현들께서도 서쪽을 향해 앉아 임종하였습니다. 오로지 않는 것까지도 서방에 왕생하겠다는 간절한 마음의 발로가 아니겠는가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정성을 다한다면 그 정성에 다한 만큼 그 결과도 반드시 드러나서 좋은 가보를 얻을 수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